남주새끼.
오늘은 프로필 촬영 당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샵에 머리를 감으러 왔습니다. 화이팅! 지금 스튜디오로 들어가는 중. 촬영 현장입니다. 설탕이! 설탕아! 너 잘 있었니? 설탕아, 너 집이 되게 좋구나. <laughs> 설탕이 집 왜 이렇게 좋아? 새침대기. 보면이랑 정말 다 정반대네. <laughs> 설탕이. 언니, 이거 남주 새끼예요. <laughs> 언니 생일 축하해요. <laughs> 언니 생축 생축. 10주년 축하해요. 와, 이거 우리 회사에서 10주년으로 준비해 주셨어. 우와, 나 햄버거 스테이크 먹고 싶었는데.
남주새끼 가나요?
남주새끼 이거 먹어야겠다.
꽃도 있어요.
뭐야. 뭐야. 와, 감사해요.
아니, 나도 몰라. 이건 내 거예요?
에이핑크 forever.
내 지금 얼굴 찍을 상태 아니라고 했지?
너무 예쁘다. 나 지금 립 가리고 있잖아, 여기. 립 안 발랐어.
찍을 상태 아니라고 했지?
언니 생일 축하해요.
고마워요. 남주새끼 화이팅. <laughs> 나도 나 지금 먹어야
화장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이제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. 선생님, 프로필 촬영 때 따로 쓰는 치크가 있나요?
아니 근데 아무래도 좀 진한 컬러보다는 좀 차분한 컬러들이 훨씬 더.
네, 연하게. 저희는 오늘 깔끔 컨셉이죠.
완전 깔끔.
그냥 본연의.
역대급 깔끔. 역대급 깔끔.
아, 역대급 본연의 매력을 보여주는.
그렇죠.
아, 립은 또 이렇게 누디한 거네요.
누디. 전체적으로 조금 그냥 베이직하게.
베이직하게. 메이크업 끝! <laughs> 박수. 박수. 아, 오늘의 룩이에요.
프로필을 찍을 때는 우리 선생님, 우리 디자이너, 아니 그 스타일리스트 선생님께서 오늘 이 프로필 촬영할 때 그 꿀팁, 의상 고르는 꿀팁을 알려주실 거예요. 급 섭외했어요. 의상 <laughs> 고르는 꿀팁 알려주세요.
꿀팁 꿀팁.
네, 이렇게 순백의 미가 중요한 거예요?
내추럴.
내추럴. 프로필은 내추럴. 막 튀게 이렇게 막 체크 이런 거 안 돼요? 알겠습니다. 그럼 꿀팁은 깔끔하게. 이런 것도 너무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과연 이 사진 중에 어느 것이 A 컷이 될지. 첫 번째 촬영 끝. 자, 저는 이 케이터링 못 먹은 걸 이제 먹을 거예요. 함박 스테이크와 이 여러 가지. 와우. 제가 진짜 며칠 전에 함박 스테이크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이 미니 계란 봐. 귀여워. 노른자 터졌어. 와우. 첫 끼예요. 아까 아침에 바나나 먹긴 했는데. 아, 진짜 맛있다. 유부초밥. 이건 뭐지? 맛있어. 뭐야? 콘샐러드 크루아상 샌드위치인가? 에그 샐러드.
맛있지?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지?
쳤어.
그거 유부초밥도 진짜 맛있어.
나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. 유부초밥 뭐야? 너무 맛있어.
맛있지?
매콤해. 함박 하나 더. 디저트. 뭐야 이거? 너무 맛있잖아. 새끼 끝.
두 번째 착장. 두 번째 컨셉이에요. 두 번째 컨셉. 네. 이렇게. 와, 보미 언니 두 번째 컨셉 되게 섹시해요. 보미 언니 두 번째는 섹시인가요, 컨셉이?
아니요, 섹시해요?
너무 섹시한데요?
나 지금 남주 핸드폰 보고, 남주가 쓴 카메라 보고서 푸디 깔고 있어요.
아직 푸디가 없단 말이에요?
네.
지금 보미 언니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몰카를 찍고 있습니다.
남주야, 너 남주 새끼가 아니라 보미 새끼 아니야?
<laughs> 저는 이제 마지막 촬영을 앞두고 피자를 시켰는데요. 바로 요겁니다. 짠, 짜잔! 남자 피자! 남주 피자 아니고 남자 피자. 이거 진짜 제가 스케줄 할 때마다 저희 진짜 자주 시켜 먹거든요. 그쵸, 언니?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카레 맛 나고. 어빼, 오! 와, 영롱한 거 봐. 나 근데 지금 못 먹어. 아, 이거 바로 먹어야 되는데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자, 이건 남자 스파게티거든요. 이것도 약간 카레 맛이 나요. 짠짜잔, 남자 스파게티. 와. 좀 식었어요. 제가 촬영하고 와가지고 엄청 식었어요. 이거 봐봐. 딱딱해졌어요. 카레 맛있어.
이게 되게 매콤하거든요. 파스타. 파스타. 은근히 매워요, 이게.
진짜 약간 졸업할 때마다 나랑 여기 같으면 안 돼.
아. 피클. 피클. 남자 피자는 갈릭 디핑 소스를 꼭 추가해야 돼요. 이거 너무 맛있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와, 매워. 아.
네, 오늘 촬영은 이렇게 마무리됐고요. 맛있는 피자와 함께 저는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새끼 끝!
다음 이 시간에.